한 바퀴 더 돌 거야 이제. 응.
근데 더 어려운 걸로.
아니 비슷할 거야. 막 이것보다 막 훨씬 어려워가지고 말도 안 이러진 않아. 그냥 비슷해. 어, 비슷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거를 두 바퀴 정도는 돈다라는 거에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차이가 많이 나 얘들아. 지금 여러분들이 풀고 있는 이 모의고사 나랑 함께 푸는 이 준킬러 킬러 문항들을 지금 이 시기에 하는 거는 음, 잘하고 있는 거야. 학교에서도 생각보다 이렇게까지 어렵게 벌써부터 하고 있는 애들이 한 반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수리고가 아닌 이상.
근데 애들 막 다 고쟁이, 고쟁이 자이스토리 이런 거 풀고
대체 수리고는 어떤 곳인데?
아, 맞아요.
있던데 반에서.
다 내신 고쟁이 풀어요.
괜찮아. 어.
죄다 고쟁이 풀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괜찮아 얘들아. 할 수 있어. 어. 어차피 그 고쟁이가 다 여러분들이 푸는 워크북 안에 다 들어있어.
이건 뭐 하는데요?
수리고 수학 공부하는데. 자, 백육십일 번.
약간 술이 떨어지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 백육십일 번 문제를 나랑 같이 보면서 어, 또 얘기를 해볼 텐데, 이거는, 이거는 되게 어, 뭐랄까 대표적인 문제인데 원하는 건 간단해. 기역, 니은, 디귿을 보고 주어진 문자의 관계식을 여러분들이 찾으면 돼. 어, 한번 찾아봐봐. 근데 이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하긴 해야 돼. 이런 것도 자주 물어보거든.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기역이 의미하는 건 뭐야? 기역이 의미하는 건 뭐예요?
판별식 맞죠.
그치. a제곱 빼기 사비는 영에서 a제곱 빼기 사비잖아. 이건 뭐야?
판별식.
어, 에프엑스의 d잖아. 에프엑스의 d가 a제곱 빼기 사비라 쓸 거 아니야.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에프엑스의 d가 영이니? 그럼 에프엑스가 중근을 갖니? 라고 묻고 있는 거네? 맞죠? 어.
근데 니은이 보여? 근데? 이상하지? 니은이 이상하지 않아? 에이제곱과 사디의 관계를 물었어. A는 F에 있는 거고 D는 G에 있는 거야. 근데 에이제곱 빼기 사디야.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당장에 안 보이지, 그치? 일단 넘어가봐. 그리고 디귿으로 가봐. 디귿이 더 쉬워. 디귿이 물어보는 건 뭐니? 생긴 게 비슷하지 않아?
네.
어? 어? 아, 어? 어머. 디귿도 좀 다르구나. 아. 음. 어, 아, 디귿은 내가 잘못 봤네?
어?
디귿도 느낌이 좀 다른 식이구나. 음.
아, 디귿 그 두 개 뺀 다음 뺀 다음에 판별식 하면 나와요.
아, 아니네, 맞네. 아, 맞네, 맞네. 아, 잘 봤네. 맞아, 맞아. 어, 아, 디귿 잘 봤네. 아, 뭐야, 씨. 디귿 그렇게 봤어? 아, 내가 처음에 그렇게 봤다가 순간 팔 때문에 아닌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맞네.
네.
음. 디귿이 말하는 건 이거지. 느낌이 기역이랑 식이 생긴 게 비슷한데 A 빼기 C를 여러분들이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겠어? F의 일 차항에서 G의 일 차항을 뺀 걸 거고, 그럼 얘는 이런 느낌으로 보면 사 곱하기 이 곱하기 B 마이너스 D 라는 느낌으로 볼 텐데, 여기서 사 곱하기 B 빼기 D가 음, 즉 B에서 D를 뺀 거지. F의 상수에서 G의 상수를 뺀 거에다가 사를 곱하고 요 이는 그러니까 어디서 나온 거야? 나, 어디서 나온 거야? 최고차 계수에서 나온 거지 얘는. 즉 F의 최고차 계수에서 G의 최고차 계수를 뺀 거. 즉 이런 거지. 얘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식의 D에 대한 문, 물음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쵸? 어. 그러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식은, 이건 우리 이런 식은 어떨 때 만든다고?
교점.
교점 찾을 때 만든다 했어 우리, 그지? 그러면 교점의 개수를 묻는 거네? 두 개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게 맞죠? 그쵸? 문제는 니은이네. 니은을 여기다 옮겨가지고 에이제곱 빼기 사디. 얘는 어, 정확한 의미를 요구하는 건 아니고, 내가 지금 칠판에 그림에다가 다른 건 다 표시 안 했는데 B하고 D만 좀 표시를 해놨어. 이거는 추론하라는 거야. 추론. 즉 기역에서, 기역에서 여러분들이 에이제곱 빼기 사비가 영인 걸 알아. 영인 걸 알아. 그럼 이때 에이제곱은 아이고 에이제곱 빼기 사비가 영인 걸 알아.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저기서 보면 그러면 B가 커 D가 커?
D.
이거? D가 더 크지. B보다는 D가 확실히 크거든.
그러면 아니 a제곱에서 사 비를 빼면 영이라는 건 이미 같은 거지 둘이, 그치?
네.
근데 b보다 좀 더 큰 d를 뺀다. 그럼 a제곱에서 사 비를 빼면 같은데 b보다 큰 d를 대입해서 빼면 당연히 영보다 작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니은도 참 이렇게 추론하는 겁니다. 얘는 추론. 얘는 그래서 기역을 이용해서 음, 추론하는 겁니다. 어, 모의고사 문제 기역 니은 디귿의 특징이에요. 모의고사 기역 니은 디귿은 대부분의 문제가 따로따로 노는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기역이 니은에 영향을 미치고 니은이 디귿에 영향을 미치고 보통 이런 식으로 흘러가거든요. 보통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어, 모의고사 기역 니은 이게 니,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와서 푸는 내신용 말고 모의고사스러운 기역 니은 디귿은 대부분 기역 니은 디귿이 연결지어서 흐름이 잡힙니다. 그래서 그 흐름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 음, 백육십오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해석을 하러 가볼까요? 음. 사실 계속 비슷한데, 이 도형과 관련돼서는 계속 비슷한데, 요 백육십오 번을 한번 또 같이 바로 볼게. 여러분들한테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n제곱이래. 그리고 지엑스는 이엔엑스 더하기 일이래. 이때 또 이 두 함수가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 그러고 그 에이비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또 씨디라 그러고 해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에이비씨디 사각형 넓이야. 그러면 상황을 대강 고민을 해보면 n은 자연수니까 얘들아 x제곱 더하기 n제곱 여러분들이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고 할 텐데 이거 x축보다 당연히 위치관계가 어때? 얘는 x축보다 어떻게 돼 있어 당연히?
위.
그치, 위에 이렇게 둥둥 떠있지 않겠어? 응. 꼭지점이 영, n제곱이니까 당연히 둥둥 떠있겠죠? 그리고 이엔엑스 더하기 일은 기울기가 당연히 양수니까 이렇게 돼 있을 거야. 그러면 대충 그림을 A, B 이렇게 잡고 그리고서 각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 이렇게 x축에다가 여기다가 C, 음, 또 여기가 D 이런 식으로 내려. 그럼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사각형의 넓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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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겠어? 결국에 핵심은 또 뭐야?
도형 이렇게 그리니까 또 핵심은 뭐야? 두 함수의 교점에, 그치? x좌표가 핵심이 돼서 또 두 근의 차를 구해서 도형을 넓이를 구해봐 라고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겨울방학에는 그냥 느낌이 두 근의 차가 언젠간 쓰여. 그니까 알아도 였다면 이제 모의고사 문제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차 함수 쪽에서 나오는 도형의 문제는 거의 대부분 두 근의 차를 요구해. 그래서 그냥 암기를 미리 시킨 거야. 좀 이해를 시켜놓고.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C를 알파, D를 베타라고 두고 여기 길이가 그러면 이엔 알파 더하기 일, 여기 길이가 이엔 베타 더하기 일, 그리고 여기가 절대값 베타, 그냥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여기는 그냥 베타 마이너스 알파 라고 하니까 넓이를 구할 때 애초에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밑변 더하기 밑변 하니까 이엔으로 묶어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 두 근의 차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어때? 온통 근과계수 문제로 풀 수 있는, 그죠? 그래서 근과계수 관계를 다 대입하시면 이 식이 n에 대한 방정식으로 문제가 흘러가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쪽 옆에 백육십사 번도 똑같고 이 백육십오 번도 똑같고 이 차 함수 쪽 가면 도형 문제가 참 많은데 참 많은데 거기에 크게 문제 유형 분류를 하면 이렇게 말로만 주는 게 있고 그림을 주는 게 있어. 그림을 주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괜찮거든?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말로만 주는 건 상황을 그림으로 표현하시고 하시고 어, 두 근의 차가 있다면 적절히 잘 활용을 해서 쓰시고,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있잖아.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요런 것도 여러분들 이거 길이 잡을 때 있지. 요거 내가 지금 여기 길이 잡을 때 무슨 함수 썼지?
G.
어, G 썼지. F 써도 돼. 즉 이 길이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좌표를 F에다가 넣어도 되고 G에다가 넣, 넣어도 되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한테 선택지가 있을 겁니다. 주어진 X좌표를 가정해서 두 개의 함수 중에 어디다 넣지를 항상 고민하는 문제가 나오게 될 거야. 그러면 잘 고르세요. 편한 걸로 고르세요. 근데 나는 보통 차수가 낮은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계산이 쉽거든요. 물론 얘도 알파 제곱 더하기 n제곱, 베타 제곱 더하기 n제곱 풀립니다. 근데 계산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라는 좀 귀찮은 아이를 풀어야 되지. 그러니까 되도록 차수가 낮은 아이를 가지고 길이들을 좀 표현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쵸? 음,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을 좀 잡고 잡고. 자, 다음은 이 발상만 좀 잡으면 되고 백육십칠 번 문제입니다. 백육십칠 번.
자, 백육십칠 번은 얘도 발상만 볼 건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여러분들 한번 문제 상황을 보고 어떻게 풀 건가 한번 일단 고민을 좀 해보세요. 한번 고민해보세요, 일단. 음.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고, 그래서 그 원하는 걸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구나 라고 한번 머릿속에 그림 막 이렇게 순서를 잡아보세요. 한번.
이거 레벨 테스트에 나왔던 것 같아.
아, 이거 레벨 테스트 있었어? 풀었어?
시도는 했어요.
풀다 때려친, 아니, 그 가- 값이 되게 이상하게 나와.
시도했어? <laughs> 아, 그래? 정답이 이상하긴 해. 정답이 구십일이야.
그게 막 분수로 나왔어.
응, 십육분의 칠십오야. 응. 근데 이제 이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자꾸 여러분들한테 이런 어려운 육자리들, 그러니까 물론 이 난이도가 정확하진 않은데 모의고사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수업 때 계속 쭉 풀고 있는 게 이십 번대 후반대랑 객관식 후반대, 서술형 후반대잖아. 단답형 후반대. 이런 문제는 내가 지금 시간을 짧게 주는데 이때 답을 내라는 게 아니라 문제를 딱 읽고 풀이의 순서가 머릿속에 그려지는지 확인하라는 거거든. 자꾸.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라는 거야. 문제 딱 해석하자마자 이 조건 쓰고 이 조건 써서 이거 합치면 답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라는 순서를 잡아보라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이거 할 때 뭐부터 할 거야? 일단 뭐가 눈에 띄어? 문제를 쭉 읽었어. 어쨌든 넓이 구하래.
한점.
그래, 일단은 점 A가 눈에 띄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y는 에이엑스랑 주어진 이차 함수가 만난 다음에, 만난 다음에, 그치? 근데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엄청 큰 중요한 조건 아닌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이차 함수랑 y는 에이엑스랑 빼가지고 는 영 만든 다음에 판별식은 영 써가지고 a 값 구하겠죠. 그쵸? 그게 먼저야. 찾았어. 그리고 나서 할 게 뭐야? 이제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구할 거지, 그치? 근데 난 이제 여기서 물음을 던지는 거야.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구하는 방법이 두 개 있다라는 건데 에스 원 빼기 에스 투가 방법이 두 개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 생각일 에스 원 구하고 에스 투 구해서 어떻게? 진짜 빼.
이게 첫 번째 방법. 말고도 있어. 이거보다 더 편리한 게 있어. 즉 여러분들이 이 말은 내가 이걸 얘기하는 건 에스 원이랑 에스 투를 지금 이 그림에서 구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냐면 에스 원이랑 에스 투 각각 구하려면 여러분들 에스 원 어떻게 구해? 오비를 밑변으로 두고 그 Y, C의 X좌표가 높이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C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C 구하려면 또 뭐 해야 돼? 에이엑스랑 비에이치라는 그 새로운 직선 있지? 교점 구해야 되잖아. 얼마나 피곤해. 그럼 여러분들 눈에 띄는 건 뭘까? 바로 에스 원과 에스 투 근처에 있는 공통 부분이야. 즉 삼각형 씨오에이치가 눈에 띄어서 얘가 공통이야. 이 공통인 게 눈에 띄는 거야. 어. 그러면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는 걸 이렇게 보는 거지. 삼각형 비오에이치에서 삼각형 에이오에이치를 빼는 걸로 푸는 거야 그냥. 어차피 빠, 빼면 공통 부분은 빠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게 공통 부분이 아닌 게 남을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에스 원에서 에스 투 뺀 거잖아. 이거 고이에도 이런 발상을 요구하는 모의고사 문제가 또 있어요. 이렇게 넓이 구하라고 하는데 공통 부분은 어차피 빼면 빠질 거니까 그거 포함한 두 도형에서 넓이를 빼봐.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게 나올 거야 라고 가는 거야. 그럼 이게 훨씬 빠르지 않겠어? 여러분들은 A의 좌표 구했잖아. 점 A, 그치? 그러면 끝났네. 그 점 A 좌표를 가지고 비오에이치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에이오에이치도 넓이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럼 빼면 그냥 정답 바로 답이 나와요. 이거 훨씬 빠른 거. 이렇게 그래서 발상을 또 하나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음. 즉 이 발상을 가져가라는 거야. 발상을. 이 번 발상. 도형을 구하기가 힘드네? 그러면 다른 도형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공통 부분은 빼면 빠지잖아. 어, 이렇게. 자, 그러면 발상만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백육십구 번으로 한번 가볼까? 백육십구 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풀 건 아니야. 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그냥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은 이 세 이차함수라고 줬어. 그쵸? 그리고 나서 F, G, H를 더한 식의 모든 근을 구하래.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이제 그림으로 풀 거야? 식을 세울 거야? 이 물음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그러니까 백육십구 번을 여러분들이 풀겠다라고 문제를 읽었어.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이 같구나. 최고차항 계수 모르네? 하고 세 이차함수가 그림으로 주어져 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F 더하기 G 더하기 H는 영의 근의 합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식 세울래? 그냥 그림으로 풀래?
이거는 식 세워야 돼. 이건 식 세워야 돼. 왜냐면 자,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하면서 두 함수를 더한 함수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얘기한 적 있나? 없죠. 우리 두 함수를 뺀 것만 얘기를 했죠. 두 함수를 뺀 거였으면 그림으로 풀고 끝내면 돼. 교점 물어보는 거니까. 더했지? 이러면 식 세워야 되더라. 어, 그래서 이런 판단 판단의 상황 상황마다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고, 자, 그럼 오늘의 라스트 백칠십이 번을 보고 수업을 끝낼게. 백칠십삼 번은 내일 하고 백칠십이 번을 좀 얘기를 해볼게. 한번 백칠십이 번은 풀어봐봐. 얘는 좀 쉬운데 겁만 안 먹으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고민을 하게 만드는 문제가 되겠죠. 백칠십이 번 이거는 내가 일산에 있을 때도 학교 시험 여기저기 일산에 있는 학교 시험에 여기저기 나왔던 문제예요. 백칠십이 번.
아까 왜 복습하는 프린트에서 이런 느낌의 표현 보지 않았어? 절대값 엑스 원 더하기 절대값 엑스 투? 아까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우리 어떻게 해석했어? 두 근의 차 이런 느낌으로 해석했지.
차,
근데 무작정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그때도 핵심은 뭐였어? 어쨌든 뭐를 고려하는 거야 계속? 근의 부호를 고려해야 되지.
부.
이것도 핵심이 그거야 얘들아. 여러분들한테 절대값 줬잖아. 그러면 또 엑스 원과 엑스 투의 부호가 뭔지 여러분들한테 따지라는 거야 이거 얘들아. 절대값은 여러분들한테 자꾸 부호 고민해봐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거든. 그러면 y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라는 이차 함수랑 y는 n이라는 가로직선의 교점의 부호 고민해봐 라는 거잖아. 어떻게 돼 얘들아? 케이스가 몇 개로 나뉠 것 같지 않아? 그림 딱 여러분들 이차 함수 딱 그려봐. 나처럼 칠판에 있는 걸 딱 그렸었어. 그렸어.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은 y는 n이라는 가로직선을 긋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아? 아까 우리 연습했던 거 양근, 음근도 했었고 절대값도 했었고 그런 것들이 합쳐지면 이 한 문제에 요렇게 케이스 분류가 보여? 요렇게? 즉 양근 두 개가 나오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음근 하나랑 양근 하나가 나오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네. 요렇게. y는 n의 위치에 따라서 요렇게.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가 들어가야지. 일 번. 요게 일 번 경우. 그럼 일 번 경우는 기, 어떻게 얘기하면 돼? n의 범위를. 일 번 경우는 이렇게 양근 두 개 가져야 돼. n이 어디부터 어디에 있어? 영부터 사 사이에 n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자연수 n이니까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에 있으면 이건 그냥 문제가 어떻게 바뀌어? 주어진 식 표현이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를 원하네. 이거는 이건 그냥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를 원하죠. 그쵸? 그러면 뭐예요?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는 여러분들한테 사실 이거 뭐 물어보는 거야? 이분의 두 근의 합은 뭐야? 대칭축 물어보는 거 아니야? 대칭축? 이분의 두 근의 합이잖아요. 어때요? 대칭축이 일정하죠? 어, 항상 이예요. 항상 이. 그러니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는 사다. 즉 두 근의 합은 항상 사로 일정한 거예요, 얘들아. 이거 되게 중요하다. 어떤 이차 함수랑 상수랑 같다라고 해봤자 그때의 교점은, 즉 어떤 이차 함수와 어떠한 상수 함수와 교점에 가지고 요 두 근의 합은 항상 어차피 대칭축의 두 배로 일정해. 절대 안 변해요. 어. 두 근의 합은 일 차항의 계수가 변해야 바뀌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차 함수랑 상수랑 같다고 해봤자 상수와 항밖에 안 바뀌죠. 그럼 두 근의 합이 왜 바뀌어요? 그렇죠? 어. 두 개 항상 일정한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요번엔 n이 사보다 커요. n이 사보다 커요. 이렇게.
그러면 안타깝게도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이제 문제가 또 뭘로 바뀌었어요? 두 근의 차로 바뀌죠. 두 근의 차. 어. 엑스 원과 엑스 투 중에 뭐가 큰지 모르니까 그냥 일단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절대값 씌운 게 어, 이걸로 얘기를 하죠 뭐. 이분의 어, 이렇게 얘기하지 뭐. 하... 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는 절대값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 아니라 엑스 원과 엑스 투. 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음수고 하나는 양수지. 그럼 우리가 가정하고 문제 푸는 게 낫겠다. 여기 엑스 원이라 잡고 여기 엑스 투라 잡으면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분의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니까 무조건 엑스 원의 절대값보다 엑스 투의 절대값이 무조건 크겠죠. 그쵸? 어. 그러니까 어차피 항상 양수네. 그치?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분의 두근의 차로 문제 푸는 거지. 이제 이분의 두근의 차. 즉 이때 쓰이는 이차 방정식은 뭐야? 이때 쓰이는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빼기 n은 영의 두근의 차. 어. 두, 절대값 a분의 루트 d네. 그러면 루트 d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럼 이 루트 n? 그럼 루트 n이네. 그쵸? 문제에서 이 결과물이 뭐라고 물어보는데? 이게 항상 뭐가 돼야 된다고 물어보는데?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루트 n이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n은? n은? 루트 n이 자연수라면 n은? 제곱수. 그러면 백 이하의 제곱수 인데 사보다 큰, n이 사보다 큰데 백 이하의 제곱수니까 몇의 제곱부터 들어가? 삼의 제곱부터 들어가서 십의 제곱까지 해서 여덟 개. 그리고 이때는 결과물이 항상 자연수니까 n이 일, 이, 삼, 세 개가 다 돼. 그래서 정답은 여덟 개 하고 아, 아, 내가 하나 빼먹었구나. 세 개 되고 풀다가 뭘 빼먹었어 내가? 범위 잘 나눴는데 범위 하나 빼먹었지. 못 빼먹었어? 사일 때 빼먹었지. 등호를 어디에도 안 넣었지? 등호는 여기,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고, 음, 뭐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사일 때도 돼요. 삼, 사까지 해서 네 개. 그래서 열두 개 라고 답을 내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업 끝. 어휴, 빡세.